Ah, yes.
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 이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Well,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미용사의 아침을 활기차고 즐겁게 만들기 위한 방송입니다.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저는 질질 모르는 남자, 미용계의 에너자이저, 미용계의 비타민 재민원장입니다.
I never say every girl.
반갑습니다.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
자, 칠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잘 주무시고 일어나셨습니까? 오늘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은 몸살에 걸렸답니다.
Your poor little heart will end up alone. 'Cause
아, 이 열정적으로 사는 우리 미용사로서 아, 이 아픈, 아프다는 게 얼마나 서러울까. 카톡 하나 보내줬습니다. 약 먹고 주사 맞으면 나을 거다.
well, let me think, let me
자, 여러분도 아프지 마시고요. 야, 이게 뭐야, 이게 여름에 이 뜨거운 날에 감기 걸리면 얼마나 서러워.
they're eating out the palm of my hand.
자, 여러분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에게 힘찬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자, 오늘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노래 네 곡 준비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곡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젝스키스 사나이 가는 길 봄생봄사. 나 봄에 살고 죽고 봄 때문에 살고 봄 때문에 죽고 나 봄 하나에 죽고 살고 사나이가 가는 어, 그 길에 길에 눈물 따윈 없어 없어 봄생봄사야 봄생봄사.
사나이 가는 길에
기죽지 마라. 없어도 자존심만 지키면 눈물 따윈 내게 없을 거야. 가슴을 활짝 펴라. 잘난 그녀 나를 떠난단 말에 하늘이 무너질 것 같아도 남자답게 그냥 보내줬지. 헤이헤이헤이. 래퍼 기가 막혀 왔기에 근데 갈까 했지만 그냥 머리 깎기 싫어서 다시 생각 고쳤지. 날 떠나는 말든 뭘 해도 상관은 없지만 머리 빡빡 깎는 거 나 견딜 수 없어.
그저 안녕이란 말하고 쓰린 눈물을 삼키며
예예예.
그녀 두고 돌아섰던
마지막 뒷모습 내가 봐도 멋있었어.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맨몸으로 부딪혔던 내 삶에 끝까지 이별쯤은 괜찮아. 이대로 무너지면 절대로 안 돼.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시작해. 나가는 누구도 막을 순 없어. 하나, 아, 두아, 얼씨구, 지화자. 많은 날이 가고 후연히 다시 그녀를 만나면 yeah. 변해버린 나를 보며 지나간 후회로 나를 추게 만들 거야. 기가 막힌 로맨스도 슬픔도 사나이 큰 가슴에 묻어두고 살 거야. 사랑했던 너이긴 하지만 나 째째하게 울진 않을게. 두 눈 불끈 힘주고 나 끝까지 참아내고 있어. 두고 봐, 나 두고 봐, 내가 얼마나 잘 살지 두고 봐. 주고 내 사랑을 웃지 말고 깨끗이 내 모습을 잊어줘.
그저 안녕이란 말하고 쓰린 눈물을 삼키며
예예예.
그녀 두고 돌아섰던 마지막 뒷모습 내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수
여 디제이 펑키 파티 없잖아. 맨몸으로 부딪혔던 내 삶에 끝까지 이별쯤은 괜찮아.
쓸데없는 미련 따윈 버리고
사나이 큰 가슴에 활짝 펴고 살 거야. 봄 하나로 버텨왔던 나인데
끝까지 이별쯤은 괜찮아.
다같이 나 봄에 살고 나 봄에 살고 봄 때문에 죽고 봄 때문에 살고 나 봄 하나에 죽고 살고 사나이가 가는 그 길에 길에 눈물 따위 없어 봄 봄새 봄사 예. 봄 때문에 살고 죽고 어, 그 길에 길에 눈물 따위 넘쳐 넘쳐 봄새 봄사 예. 자, 봄새 봄사 이어서 나가는 노래는 맨발의 청춘입니다. 버기 부릅니다. 사나이로 태어나서 사나이 가는 길에 진짜 돈도 없고 백도 없어. 열심히 잘 살아야죠. 그래서 가봅니다. 이렇다 할 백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먼 날 내 덕에 호강할 너의 모습 그려봐. 미쳐야 본전 아니겠니? 네 인생 걸어보려.
그렇게 연락에 찾아다닐 건 없어. 두고 봐. 이제부터 모든 게 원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 걸. 속는 셈 치고 날 믿고 따라줘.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써써써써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대대대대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라라라라라라. 그저 넌 내 곁에 머문 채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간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깊지는 않아 지금은 남들보다 못해도 급할 건 없어. 모든 일에 내가 있는 걸. 뭔가 성공한 내 모습 그려보니 흐뭇해. 그날까지 참는 거야 나의 꿈을 위해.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지금은 비록 내가 보잘것없지만 나도 하면 돼. 뚜껑을 열어봐야 알지. 벌써 보긴 해. 그렇다면 이건 사랑도 아니야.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그저 내 곁에 머문 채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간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오직 믿는 건 백장뿐 가진 것 하나 없이 폼젠다지만 나 존버던 나의 내 꿈을 이룰 거야. 간다 와라라라라라. 어차피 인생은 한 판의 멋진 음악과 같은 거. 자는 말땀 나도록 뛰는 거야 내 청춘을 위하여. 아, 목 아파. 아, 젝스키스의 사나이 가는 길, 그리고 벅의 맨발의 청춘까지 들어봤습니다. 목 완전 갔어. 난 진짜 노래를 못하나봐. 저는 아, 목이 너무 아파. 성가대 부를 때는 목 안 아프거든요. 근데 이런 기성 노래 있잖아요. 이런 거 부를 때는 목이 엄청 아파요. 목을 너무 많이 써. 하여튼 음, 제가 오늘 이 노래들을 틀은 이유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근데 미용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그 기술을 진실되게 잘 활용을 하면, 그리고 성실하게 노력을 하고 또 부지런하게 체득해 나간다면 저는 잘 될 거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달에 그래요, 미용을 하면서 이백만 원을 채 못 버는 미용인이 팔십만 미용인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보편적인 미용 잘 나가는 사람들 얘기는 그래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상위 일 퍼센트의 그런, 음, 월급을 받겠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억 연봉에 대기업 부럽지 않은 그런 걸 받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너무 자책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환경, 환경 탓할 수 있죠. 내가 지금 가진, 그리고 집에서 보조해주고, 내가 뭔가 유학을 가려 했을 때 난 돈이 없었고 마음은 있지만 집에서 보탬이 안 되고, 또 다른 방편으로는 유학을 갈 수 있게 집에서 도와줬고. 근데요, 중요한 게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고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 내 인생은 진짜 끝도 없습니다. 한번 불평불만하고 비교하기 시작하면 제, 우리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조금이라도 감사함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행복하려 할 때, 제가 여러분 이 아침에 솔직히 말해서 이 방송에 제가 왜 이렇게 열을 올리고 열정을 태우고 왜 이 생목으로 왜 이, 이 비, 막말로 얘기해서, 그쵸? 네. 왜 이걸 하고 있겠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단 하나, 내가 미용사라는 내 직업에 더 당당하게 만들고 싶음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직업에 당당하기 위해서 여러분 무엇을 했냐 이거예요. 월급이 다는 아니잖아요. 매출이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 사람 꼴을 봐야 돈꼴을 본다는 말이 있잖아요. 내 주변에, 내 주위에 내 고객이 얼마나 자리 잡고 있냐죠. 미용인, 어제 미미쇼에 에이블 청담의 세호 원장님 모셔가지고 얘기 나눴는데, 어, 그분은 이제 나름 상당히 어, 많은 시야를 가지고 계셨어요. 여러 가지 헤어쇼, 참관, 연구, 유학, 그쵸. 음, 많이 봤어요. 그분하고 제가 어, 인터뷰를 따는데 어, 제가 굉장히 작아지더라고요. 나는 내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미용을 했다라고 자부하고 자신하고 어, 미용계의 대통령을 꿈꾸면서 뭔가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하는데 그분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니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어요. 미용이라는 것이 할 수 있는 것도 정말 많고요. 볼거리가 너무 많죠. 근데 우리는 그냥 매장에서의 지금 내 앞에 있는 고객만 생각하다 보니까 굉장히 움츠려들고 굉장히 쫄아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분을 하면서 제가 생각난 노래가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너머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얼만큼 나도 살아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여. 이 노래가 왜 생각이 났을까요? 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어제 작아졌다니까. 아, 그래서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근데 참 저에게는 또 하나의 자극이었어요. 미미쇼라는 미용에 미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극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참고로 거기에 나온 사람 중에 저의 후배는 어, 빼복에 어, 미용하는 사람들 관리자 외에는 단 한 명도 없었죠.
다 어, 선배님들이었습니다. 선배님, 선배님들의 미용하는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들이 어떻게 그 자리까지 가게 됐는지를 엿보게 되고 지금 내 위치에서 어, 선배님과의 어떠한 소통을 할 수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 그리고 그것을 다른 미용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해주고 싶다라는 게 가장 큰 모토였는데요. 어, 방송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됩니다. 제 스스로에게도 공부가 많이 되고요. 어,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우리가 미용이라는 어, 시야를 좀 넓힐 수 있다라는 사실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재민원장과 함께해서도 아침을 여러분을 활기차게 만들어 준다는 것도 좋지만 어떠한 롤모델과 어떠한 멘토를 어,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이 주 후에 업데이트될 어, 미미쇼에 나왔던 우리 세호 원장님의 말씀 중에는 어린 시절에 이철 헤어커커의 그 이철 원장님의 모습을 보고 미용인으로서의 상당한 자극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존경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어, 그분의 미용의 모토를 내 마음속에, 자신의 마음속에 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굉장히 그 부분에서 상당히 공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과연 나는 누군가에게 멘토링을 주었으며 미용하는 데 있어서 얼만큼 좋은 길을 갈 수 있게 도와주었냐, 또는 나는 누군가를 롤모델로 삼으면서 그 사람처럼, 그리고 그 사람과 같이 무언가를 내가, 아, 나도 나중에 저런 미용사, 저 미용에 내 색깔을 더해서 내가 좀 더 이렇게 변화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적이 있느냐. 저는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요, 어디서 미용을 하든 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진실된 마음을 보여줄 수 있는 오너와 선배, 그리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후배와 미용사들의 마음이 얼마큼 공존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러한 교감이 많이 이루어졌을 때 정말 우리나라 미용이 어 정말 좀 글로벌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일본보다 한참 뒤떨어져 있지만 그들보다 우리는 손 기술이 좋고 머리가 빠르고 굉장히 성실하고 부지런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인드로, 그런 생활 태도로 우리 미용사들 스스로들에게 대입해보면 저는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일단 저부터 그렇게 움직이고 있겠습니다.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살아간다는 것, 아침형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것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본인에게 목적의식이 있다면 분명히 그 방법을 찾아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 또한 제가 이렇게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라디오나 이런 미디어를 통한 방법을 제가 찾아냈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뭔가의 미용에 대한 목적의식이 있으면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연구해 보시면 분명한 방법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이 한 발 더 미용을 앞서 나가는 그런 우리 선배들의 모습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 후배들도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정말 크리에이티브적인 모방도 좋지만 더 창조적인 그런 두뇌 회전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러한 미용이 저는 머지 않았을 거라는 예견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칠월 십육일 목요일은 어, 미용하는 선후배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는 그런 방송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거 없습니다. 우리 기능인 아니겠습니까? 기술자, 쟁이 아니겠습니까? 뭐든지 밑바닥에 우리 잘해야 됩니다. 미용, 기술 잘합시다. 그리고 모든 것, 고객과의 소통, 사람 대하는 것들 잘합시다. 무조건 잘해야 됩니다. 단 한 명이 잘못하게 되면 모두가 욕을 먹는다는 생각으로 잘합시다. 오늘의 제 마지막은 바로 무조건 잘합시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곡 트로트 준비했습니다. 담 딱 나오지 않습니까? 자, 재민원장 오늘 우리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의 힘내라고 마지막에는 활기찬 노래 불러드리면서 칠월 십육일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우리 이삭군이 좀 더 활기차게 어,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더 좋은 방송으로 아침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미용 이야기를 만들어갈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해요. 박상철이 부릅니다. 무조건
무조건 영원할 거야.
쩌쩌쩌쩌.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끝!